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쿠버네티스 인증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쿠버네티스 인증을 살펴보기 이전에 이 인증이 언제 사용이 되는지 잠깐 살펴볼 건데요. 개발자와 그리고 관리자 입장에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관리자는 쿠버네티스를 관리하기 위해서 kubectl라는 명령어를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kubectl 명령어를 사용을 할 때 이 관리자도 모르게 이 쿠버네티스 자체에서 관리자가 요청한 작업을 수행하기 전에 인증이라는 걸 거치게 됩니다. 결국 관리자는 kubectl 명령어를 사용할 때 뒷단에서 인증을 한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이제 반면 개발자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상황에서 인증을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먼저 개발자가 자기가 만든 코드를 pod로 배포를 했다고 상황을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pod가 다른 쿠버네티스에 있는 resource를 접근할 때 이 인증을 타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config map 또는 secret에 접근을 할 때 이 쿠버네티스 인증을 타게 되고요. 또는 개발자의 코드가 다른 쿠버네티스 resource를 생성하거나 수정하고 삭제할 때 이 쿠버네티스 인증을 타게 됩니다. 결국은 관리자나 개발자나 쿠버네티스에게 어떤 작업을 요청을 할 때 인증을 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인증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이 사용자가 전달한 요청은 쿠버네티스 component인 API 서버에게 전달이 됩니다. 그리고 이 API 서버는 여러 가지 검증 단계를 거쳐서 사용자 요청을 최종 수행할지 거절할지 결정을 하게 되는데요. 그 첫 번째 단계가 바로 인증입니다. 인증은 사용자가 맞는지 아닌지에 대한 신원 검사 단계고요. 그리고 인증된 사용자가 권한이 있는지 검사하는 인가 단계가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쿠버네티스 자체적으로 이 요청을 수행할 수 있는지 없는지 admission control하는 검증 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단계가 모두 패스가 돼야 요청 작업이 수행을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발표 자료에서는 이 인증이라는 단계를 조금 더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정리한 그림은 쿠버네티스 공식문서를 참고를 했습니다. 쿠버네티스 공식문서 이 링크를 따라가 보시면요. 지금 보신 것처럼 Controller Access to the Kubernetes API라는 문서가 있습니다. 즉 쿠버네티스 API에 대한 액세스를 어떻게 컨트롤할지에 대한 그 과정을 설명한 문서인데요. 제 발표자를 보신 것처럼 총 3단계가 있고요. Authentication 인증, Authorization 인가, 그 다음에 Admission Control, 이 쿠버네티스 자체에 허용할지 거절할지에 대한 이 제어가 총 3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한 high level 수준 문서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나중에 인증을 다룰 필요가 있다면 이 문서부터 공부를 시작하시는 게 도움이 될 거란 생각이 듭니다. 인증 부분을 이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 건데요. 사용자는 쿠버네티스에 대한 작업을 요청을 할 때 인증에 대한 파라미터를 넘겨줘야 됩니다. 그리고 API 서버는 이 인증 파라미터를 받으면 적절한 인증 모듈을 호출을 해서 이 인증 모듈이 인증 파라미터를 검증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저희가 이 인증 파라미터를 넘기지 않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401 unauthorized라는 응답을 받게 되고요. 또는 인증 파라미터가 올바르지 않아서 이 사용자 신원이 확인되지 않으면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 같이 401 응답이 뜨게 됩니다. 방금 살펴봤던 발표 자료 내용은 이 공식 문서에 그대로 언급이 되어 있고요. 이 authentication이라는 이 챕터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한국어로 번역을 하면요. 네, 중간에 이제 인증 모듈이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인증 모듈은 사용자 요청한 그 인증 파라미터에 맞게 인증을 검사하는 모듈인데요. 인증 모듈이 한 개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여러 가지가 존재를 한다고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언급을 하면 클라이언트 인증서, 뭐 비밀번호, 일반 토큰, bootstrap 토큰, 뭐 JWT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증을 실패하면, 즉 인증을 할 수 없으면 HTTP 상태 코드 401을 전달을 하고 이 요청이 거부된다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저희가 한번 간단하게 실습해 볼 건데요. 먼저 인증 파라미터를 넘기지 않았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실습 방법은 API 서버에 저희가 직접 curl로 호출을 할 거고요. 호출할 때 인증 파라미터를 전달하지 않을 겁니다. 먼저 쿠버네티스를 설치하신 후에 API 서버 주소를 이제 구하시면 되는데요. API 서버는 6443 포트로 TCP 포트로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6443 포트로 listen 상태에 있고요. 저희는 이 curl로 6443 포트로 호출을 하되 HTTPS로 호출할 겁니다. 이제 쿠버네티스가 업그레이드 되면서 HTTP 호출은 일단 디폴트로 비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HTTPS로 호출할 거고요. curl로 날리시면 예상과 다르게 오류가 발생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self-signed 인증서이기 때문에 SSL 검증을 실패했다라는 응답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self-signed 인증서에 대한 인증을 무시하기 위해서 -k를 붙여주시면 이 SSL 그 검증 단계가 ignore 됩니다.
K를 붙이시고 호출하게 되면요. 이제 호출이 성공하고 API 서버에 대한 응답이 오게 되는데 당연히 저희가 인증 파라미터를 넘기지 않았기 때문에 401 응답을 받을 수 있고 요청이 거부가 되었습니다. 인증 실패를 다뤄봤으니 인증 성공한 예제도 한번 다뤄봐야 되겠죠. 대표적인 이제 예제가 kubectl입니다. Kubectl 명령을 사용할 경우에 사용자가 별도로 인증 파라미터를 넘기지 않으면 디폴트로 인증 파라미터를 넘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인증 파라미터는 인증서를 넘기게 되는데요. 공식문서에 저희가 잠깐 살펴봤던 이 인증 모듈에서 클라이언트 인증서 방식이 있었는데 kubeconfig는 디폴트로 이 클라이언트 인증서를 넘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 클라이언트 인증서 설정은 .kube 디렉토리에 있는 config 파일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Kubectl 명령을 시행할 때 verbose 모드를 레벨 7로 하면요. 어떤 인증 방식을 넘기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폴트 경로인 .kube 디렉토리에 있는 config 파일을 읽어서 거기에 설정된 인증서를 넘기고 있는 과정입니다. 직접 실습을 해볼 건데요. 저희가 kubectl get node를 치면 이 노드에 대한 응답이 오잖아요. 그런데 이 요청에 대한 응답이 왔다는 거는 결국 인증이 통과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용자가 지금 kubectl 쓸 때 아무런 인증 정보도 요청하지 않았잖아요. 그럴 때는 이 config kube라는 디렉토리 안에 config라는 파일을 읽어서 여기에 대한 인증서 정보를 전달하게 됩니다. 이걸 직접 로그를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 예, kubectl 그다음에 뭐 verbose 모드 레벨 7로 해놓고 get node를 치면요. 이 사용자가 요청을 할 때 이 config 파일을 읽어서 전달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kubectl 쓸 때는 이 config 파일을 자동 읽어서 전달된다는 걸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증서 말고도 많이 사용되는 방식이 토큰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토큰을 직접 만들어 보고 이 토큰을 이용해서 API 서버에 직접 요청을 해보려고 합니다. 토큰은 서비스 account가 만들어지게 될 경우에 secret resource로 자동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위에 예제를 보시면요. test A라는 서비스 account를 만들었을 때 자동으로 이 쿠버네티스 secret 하나가 생성이 되는데요. 이 test A 계정에 토큰이라는 secret이 하나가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 secret 내용을 describe로 자세히 보시면요. 이 토큰이라는 필드가 있고 토큰에 대한 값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토큰을 가지고 API 서버에 요청을 할 때 전달하게 되면요, 저희가 인증 과정이 통과하게 됩니다. 그 과정을 저희가 직접 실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서비스 account를 만들기 전에 저희가 서비스 account 조회를 하면 지금 디폴트 서비스 account 빼고는 없습니다. 그리고 secret을 조회하면요, 이 디폴트 서비스 account에 대한 토큰 빼고는 다른 secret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 test A라는 그 서비스 account를 생성을 해볼게요. 그러면 서비스 account를 조회를 하면 test A가 지금 만들어졌고요. secret을 조회를 하게 되면 이 test A 서비스 account에 대한 토큰이 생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secret을 describe를 조회를 하시면요, 토큰이라는 필드가 있고 이 토큰이라는 필드에 대한 토큰 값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사용을 해서 저희는 그 API 서버에 직접 인증 파라미터로 넘길 수 있습니다. 이거를 그대로 복사해서요, 저희 리눅스 변수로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MP 토큰이라는 리눅스 변수로 이렇게 저장하고 잘 저장이 되는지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력이 잘 되었네요. 그리고 curl 명령을 통해서 저희가 직접 API 서버에 호출할 수 있는데요. 이때 header라는 인자를 사용하게 되면 토큰을 넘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header를 정의를 해주시고 authorization bearer token이라고 지정을 해주시고 저희가 아까 복사했던 그 리눅스 변수로 저장했던 TMP 토큰을 이렇게 넘겨주시면요. 지금 forbidden이 떴습니다. 만약에 이 토큰을 입력을 header를 빼고 인증 파라미터를 넘기지 않으면, 즉 토큰을 넘기지 않으면 unauthorized라고 뜨는데 지금은 인증이 통과가 되어서 이 forbidden이 떴습니다. 제가 아무런 권한도 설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인증은 통과했지만 너는 권한이 없어. 그래서 forbidden 403이 뜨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이제 쿠버네티스가 인증을 어떻게 거치는지 간단히 실습을 해봤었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운영 관점에서 살펴볼 건데, 이 애플리케이션이 인증을 요구를 할 때 저희가 어떻게 관리할 수 있는지 그 인증 관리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플리케이션 운영의 인증 관리 핵심은 pod 기준입니다. 개발자의 코드는 결국 pod로 배포되기 때문에 pod가 어떻게 쿠버네티스 인증을 패스하냐에 대한 관점이 중요한데요.
이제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pod는 토큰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pod가 생성이 되게 되면 이 토큰이 자동으로 이제 mount가 됩니다. 그 mount는 이제 쿠버네티스 볼륨으로 mount가 되고요. Pod가 쿠버네티스 작업이 필요할 때 인증 파라미터로 토큰을 자동으로 같이 포함해서 요청을 하게 됩니다. 실습을 위해서 제가 예제 pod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nashtu yaml 파일을 보시면 이 디버깅에서 nashtu라는 pod를 이렇게 생성한 예제입니다. 저는 이걸 그대로 pod로 생성을 해볼 건데요. VS Code를 사용을 해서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nashtu pod를 실행을 하고요. 실행을 하면 보시면 이제 nashtu라는 pod가 실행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YAML 파일 잠깐 볼게요. YAML 파일을 보시면 여기에 저희가 뭐 토큰을 설정하는 내용이 없잖아요. 단순하게 이 컨테이너 이미지 그리고 command, resource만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이제 토큰을 설정하지 않으면요. 디폴트로 어떻게 되냐면 이 default service account에 토큰이 주입이 됩니다. 이제 볼륨으로 생성이 돼서 주입이 되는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get pod를 보시면 nashtu pod가 있고요. Nashtu pod를 이제 조회를 하게 되면 이 볼륨에 저희가 딱히 설정 없는 볼륨을 설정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디폴트 토큰이 주입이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쿠버네티스 버전이 좀 높아서 이 secret 토큰이 주입이 되지 않았는데 여러분 쿠버네티스 버전이 좀 낮으신 분들은 이 secret 토큰이 주입이 되었을 겁니다. 이건 조금 더 설명드릴 거고요. 만약에 저희가 특별한 서비스 account에 토큰을 주입하고 싶다. 그렇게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냐면 이 nashtu with service account라는 YAML 파일이 있는데요. 이 pod spec에 service account를 이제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긴 디폴트로 되어 있는데 디폴트가 아니라 저는 네, test A라는 서비스 account가 있으니까 test A라는 서비스 account를 적어주면 이 pod는 실행될 때 test A에 대한 토큰이 주입이 되게 됩니다. 개발자는 자기 코드가 pod로 실행이 될 때 토큰을 통해서 인증을 거친다는 걸 알고 있어야 되고요. 관리자 입장에서는 이 토큰을 적절히 설정해야 되겠죠. 아까 실습에선 test A라는 서비스 account에 토큰을 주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토큰에 대한 적절한 설정이 필요하고요. 더 나아가서는 이제 이 시간에 다루지 않았지만 이 토큰의 권한 관리도 관리자가 적절하게 설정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개발자와 관리자는 이 인증에 대해서 이런 의사소통이 업무에 필요합니다. 더 나아가서 관리자 입장에서는 이 쿠버네티스 버전에 따라서 토큰이 어떻게 이 볼륨을 mount 되는 과정이 다른데요. 버전 1.22부터는 토큰이 생성되어서 이 볼륨에 mount 되고 주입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건 공식 문서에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문서를 보시면요. 이 service account 관리하기라는 문서에 어떻게 이 버전에 따라서 토큰이 mount 되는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service account admission controller가 이 토큰의 볼륨을 mount하는 걸 관리를 하게 되는데요. 이 과정은 지금 좀 이따 그림으로 설명드릴 거고 이 아래의 핵심이 내용이 뭐냐면 이제 1.22부터는 이제 secret 기반에 있는 토큰이 주입되지 않고 이 프로젝트 볼륨으로 지금 대신 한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 볼륨은 토큰을 생성을 하고 토큰에 대한 만료 시간 등을 설정을 하게 됩니다. 이제 한마디로 secret 토큰보다 더 많은 설정을 유동적으로 관리하겠다라는 의미이고요. 이게 1.22부터 지금 stable 상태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 과정을 이제 그림으로 보면 저희가 이제 버전 1.22라고 가정을 하며 pod가 생성이 되고 service account admission controller이 이 pod 생성을 감지를 해서 이 토큰을 생성을 하고 mount를 하게 됩니다. 즉 이 mount 할 때 중요한 게 이제 공식문서에서 본 것처럼 이 protected라는 좀 특별한 유형의 볼륨이 있는데 이 볼륨으로 mount가 되고요. 그리고 이 만약에 pod 자체에서 쿠버네티스에 접근할 때는 mount된 토큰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토큰을 사용하되 이 토큰을 어떻게 주입이 되는지 그 과정이 조금 다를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pod 안에서 이 mount된 토큰을 이용해서 API에게 인증을 요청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까 만들었던 pod를 보면 nat2 pod가 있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사용할 거고요. 네, exec로 pod shell에 들어가시면 되는데 ZS shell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zsh shell이 실행이 됐고요. 저희가 이제 먼저 토큰부터 확인할 건데요. 이거는 이제 공식 문서를 보시면 이 토큰은 이 경로에 이제 mount 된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경로를 복사를 해서 들어가시면요. 이 토큰이라는 이제 파일이 하나 있습니다. 이 파일 보시면 이제 링크가 걸려 있지만 저희는 이제 cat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 이 토큰을 사용을 해서 저희가 API 서버한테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Pod 안에서 API 서버 호출할 때는 쿠버네티스 서비스 endpoint를 사용해야 되는데요. 저희가 사용할 endpoint는 get service를 조회하시면 이 쿠버네티스 이름 있죠? 이제 이 이름을 service discovery의 이 이름을 사용을 해서 저희는 조회를 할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쉽게 서비스 이름만 적어주시면 쿠버네티스 API 서버에 요청을 할 수 있고요. MySQL을 누르게 되면 이제 요청이 성공했습니다. 이때 저희가 인증 정보를 인증 파라미터를 넘기지 않았기 때문에 인증 실패 401 응답이 왔고요. 저희는 이 토큰을 넘겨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아까 cat으로 확인한 토큰을 에코를 한번 해서 엔터를 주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그대로 복사를 해서 리눅스 변수로 저장을 할게요. 그리고 좀 느리네요. 그래서 토큰을 출력을 하면 스펠링이 틀렸네요. 스펠링이 토큰이죠. 그래서 다시 토큰을 출력하면 리눅스 변수에 잘 저장이 되었고요. 저희가 아까 입력했던 curl 있죠? curl에서 header를 넣으면 되겠고 저는 약간 스펠링 오타가 많이 나서 이제 그 README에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header 인자를 사용을 해서 토큰을 넘겨주면 되고요. 저희는 이제 이 토큰 리눅스 변수를 사용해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넘기면 저희가 아까 넘길 때는 요청할 때는 401 인증 거부가 떴는데 지금은 인증이 되었지만 권한 없음 403 forbidden이 떴습니다.